얼마나 밀착되어 있냐, 접착이 잘 되어 있느냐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 라미네이트는 강도가 어디서 나오냐면요, 접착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라미네이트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을 때 이거를 떨어뜨린다, 이걸 내가 떨어뜨린다 또는 깨뜨린다 라고 했을 때, 만약 깨뜨린다고 생각해봐요. 아, 그러면 쇠나 젓가락으로 땅 치면 깨지지 않겠냐. 여기에 붙어있는 접착 강도가 치밀하고 높으면 잘 안 깨져요. 그러니까 얼마나 밀착되어 있냐, 접착이 잘 되어 있냐가 강도에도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사가 얼마나 신경 써서 접착했느냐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물론 기본적으로 이 재료와 치아의 에나멜층에 접착이 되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접착 과정이 정말 예민해요. 그래서 접착을 정말 신경 써서, 처리도 표면 처리도 표면 처리라고 얘기하거든요. 이쪽 면과 이쪽 면에 뭔가 처리를 하고 붙이거든요. 이 과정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렇게 너무너무 중요하게 잘 해도 이 재료가, 이 바깥쪽 재료가 붙였을 때 접착 강도가 많이 안 나오는 재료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의사의 범위를 벗어난 일이에요. 내가 해드려도 안 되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고민하고 하시는 거고, 이 부위가 만약에 씹는 면에 걸린다, 윗니인데 앞니가 여기를 친다, 떨어질 수밖에 없죠. 깨지거나. 그 위치를 피하려고 처음부터 깎는 위치나 이런 것들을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걸리지 않게. 근데 어때요 요즘에? 전부 다 깎잖아요. 여러 개를 깎아요. 여러 개를 깎는다는 게 뭐냐면 보이는 데까지 다 깎아서 붙이려고 해요. 앞니만 하는 게 아니라 어금니까지 한두 개 포함시켜서 씹을 때 씹힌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계속 씹히면 어떻게 돼요? 또 우리가 이를 씹을 때 이렇게만 씹는 게 아니라 갈기도 하잖아요. 갈 때 여기가 걸려요. 그러면 떨어지죠. 떨어질 수밖에 없죠. 계속 부딪히면. 앞니도 위에 앞니, 아래 앞니가 이렇게 물리잖아요. 아랫니가 윗니를 쳐요. 그러면 위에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래 라미네이트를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래 앞니는 라미네이트를 하는 게 아니다. 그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말씀드릴게요.